10월 14일 다이어트 13일차. 몸무게는 77.5kg. 몸 상태는 다음과 같습니다. 아침 운동 덤벨 프레스. 아침 식사 야채볶음, 삶은 계란, <clears throat> 야채볶음, 삶은 계란, 아몬드 4알, 캐슈넛 3알, 프로바이오틱스. 삶은 계란, 계란. 점심밥 돼지고기 야채볶음, 생면식감 마라볶음면.
봐봐요. 이하잖아요. 어? 나는 이걸 없어. 왜 EAA랑 BCAA랑 비교해? 그냥 당연히 얘네 둘만 비교해. 왜냐? BCAA 말했잖아. 되게 애매한 애라고. 얘 되게 애매한 애야. 얘는 운동 중에서밖에 못 먹어. 위해서는 단백질이 필요해요. 그리고 그 단백질이 어떻게 보면 그 퀄리티라든지 그런 것들의 지표가 필수아미노산이죠.
오후 운동 덤벨로우, 바벨로우, 프론트 스쿼트, 오버헤드 프레스.
했을 때는.
저녁밥 소고기 야채볶음, 군고구마, 라임, 닭가슴살. 저녁 운동 크런치.
보겠습니다.